전장에서 모습을 숨기는 적은 너무나도 위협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을 감지하기 위한 감시선의 역할은 필수적이지요. 테란은 많은 시간 동안 과학선을 이용해 적의 은폐를 탐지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새로운 병기가 과학선의 자리를 대체했지요. 바로 밤까마귀입니다.
밤까마귀 가동.
밤까마귀는 감시선과 전투공병의 역할을 동시에 수행하는 다재다능한 병기입니다. 테란 자치령에서 개발되었으며 이 병기의 목적은 고립된 기지에 기본적인 방어수단을 제공하기 위해서였지요. 점점 분쟁의 수위가 많이 늘어나 값이 비싸고 오래된 과학선 대신 밤까마귀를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변방행성의 거주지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밤까마귀는 정찰과 방어에 뛰어난 모습을 보이지요. 첨단 감지장치를 탑재하고 있어 은폐나 잠복한 적을 찾아내고 자동 포탑으로 아군 병력을 지원할 수도 있습니다. 혹독한 기후에도 독자적으로 활동할 수 있게 설계된 밤까마귀는 이제 테란에게 필수적인 무기가 되었지요.
출동 가능합니다.
밤까마귀의 컴퓨터는 기체의 전반적인 상태와 온도, 동력, 현황, 외부의 위험 요인을 면밀히 감시하여 기체의 모든 주요 시스템과 보조 시스템을 통제하는 중앙 인공지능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중앙 컴퓨터는 일 초에 수십억 가지의 명령을 처리할 수 있으며 인공지능의 독자적인 사고를 통해 혼자 결정을 내릴 수 있게 하지요. 일부 군 관계자는 이런 막강한 인공지능이 지능을 갖추게 될 경우 극단적으로 끔찍한 사태가 발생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이러한 주장을 뒷받침할 근거는 아직 없는 상태지요. 동체는 신소재 강철과 합성 직물을 여러 층으로 겹쳐 구성한 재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각 층의 사이는 우주선 등급의 튼튼한 섬유를 넣어 내부의 장비에 대한 절연성을 확보하지요. 꼬리 날개와 선체의 주요 부위에는 미세한 구멍을 통해 다용도 용액을 분출합니다. 이를 이용해 작전을 수행하는 환경에 따라 쌓인 얼음을 녹이거나 뜨거워진 기체를 식히기도 하지요. 상황이 악화되면서 밤까마귀의 더욱 적극적인 활동이 요구됨에 따라 최근에는 추가적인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지기도 했습니다. 밤까마귀에는 고성능 제조 설비가 장착되어 있지요. 수십만 개의 인공지능 나노기기들이 임무 수행에 필요한 다양한 장비들을 만들어냅니다. 자동포탑, 국지방어기, 추적 미사일 등이 여기에 포함되지요. 선체 내 설비의 제조 능력을 바탕으로 이전 세대에서 활약했던 비싸고 비효율적인 과학선과 달리 더욱 효과적인 작전 수행이 가능합니다. 내부에서 생산되는 자동 포탑은 밤까마귀가 배치할 수 있는 강력한 화력의 무인 포탑이지요. 고속 발사가 가능한 십이 밀리미터 가우스 기관포로 근처에 있는 적을 벌집으로 만들어버립니다. 또한 밤까마귀는 적의 공격을 막아내는 국지방어기를 설치할 수도 있지요. 국지방어기는 무인 드론으로 적이 공격하는 투사체를 레이저를 이용해 요격합니다. 이를 이용해 아무리 강력한 투사체를 날려대는 무기도 한순간에 무용지물로 만들 수 있지요. 또 하나, 밤까마귀는 대상을 비활성화하는 방해 매트릭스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대상의 능력을 모두 비활성화시켜 아무것도 못하는 깡통으로 만드는 기술이지요. 이런 기능도 아주 효과적이지만 밤까마귀는 강력한 미사일 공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추적 미사일은 대상을 지정하면 열감지 레이저 추적을 통해 미친듯이 도망가는 적을 추적하지요. 그리고 미사일이 폭발하면 주변에 있는 모든 적에게 큰 방사 피해를 줍니다. 아니면 대장간 미사일을 사용할 수도 있지요. 추적 미사일과 동일하게 똑같이 대상을 끈질기게 따라가 폭발하여 적의 방어력을 크게 떨어뜨립니다.
많은 기술을 사용하기 때문에 밤까마귀의 에너지는 많이 부족한 상태지요. 그런 경우 코비드 반응로를 통해 에너지를 높일 수 있습니다. 많은 능력을 사용하는 밤까마귀는 감시선의 역할도 수행하는데 첨단 감지장치 덕분에 숨어있는 적을 쉽게 찾아내지요. 최첨단 감시 및 정찰 장비를 갖추고 있는 이 항공기는 각각 고주파와 저주파를 감지하는 두 개의 레이더와 네 개의 고해상도 다중 스펙트럼 카메라를 통해 원거리에서 대상을 확인하고 추적할 수 있습니다. 저주파 레이더가 이상 요인을 발견하면 열 및 전자기 감지 화상을 토대로 heuristic 감지 기법에 따라 해당 지점을 탐색하여 은폐 상태인 적을 탐지하지요. 이런 기능 덕분에 밤까마귀가 보호를 명분으로 코프룰루 구역에서 많이 사용되지만 자치령의 시민을 감시하기 위해 만들어낸 핑계일 뿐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도 존재합니다.
요즘 나한테 너무 소홀한 거 아니냐, 인간아.
밤까마귀는 다재다능한 무기이기 때문에 다양한 집단과 진영에서 당연하게 사용되고 있지요. 특수부대 밤까마귀는 아주 특별한 기체입니다. 아주 정교하게 만들어진 이 특수부대 밤까마귀는 지하 이 킬로미터 부근에서 캐모리안 광부들이 속삭이는 소리까지 감지할 수 있다는 소문이 있지요. 숨어있다 일정 거리 안에 들어오는 적을 추적하여 폭발하는 거미 지뢰를 사용할 수 있으며 기술실 없이 생산이 가능한 내부 탑재 기술 모듈을 탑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 포탑 대신 레이건 포탑을 설치할 수 있으며 자동으로 발사되는 사냥꾼 추적 미사일로 적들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 아군을 치료하거나 수리하는 생체기계 수리 비행정을 배치할 수도 있지요. 이와 비슷한 밤까마귀 타입 투가 존재합니다. 비밀치료 연구를 통해 더 강화된 수리 비행정을 사용할 수 있으며 레이건 포탑과 포식자 미사일을 사용하지요. 그리고 제조 강화를 통해 이 모든 기능을 여러 번 자주 사용할 수 있게 합니다. 이것 말고도 정예 자치령 함대의 테이아 밤까마귀도 있지요. 테이아 밤까마귀는 미라의 장비를 얻고 외형과 기능이 변화합니다. 영상 레이더는 먼 거리에서 적의 위치를 드러내며 전술 차원 도약으로 다른 곳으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지요. 약점 분석을 통해 적이 받는 피해를 더 늘릴 수 있으며 multi-thread 센서를 통해 최대 네 기까지 대상으로 삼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침묵 모드로 모든 기능을 정지시키고 은폐 기능을 활성화할 수 있지요. 우모자도 그들만의 밤까마귀를 사용합니다. 우모자 밤까마귀는 자치령 기술자들이 인정 못하는 뛰어난 항공기지요. 세련미의 정점을 보여주는 우모자 밤까마귀는 다른 기술자들이 이해 못하는 인공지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유명한 용병단 미라의 약탈단도 이 밤까마귀를 사용하지요. 고도로 발전된 감시장치를 용병이 사용하는 일은 흔하지 않습니다. 녹슬고 갈라진 페인트 이면에 이 밤까마귀는 자치령 병기와 비교해봐도 손색이 없다고 하지요.
모든 너 기지 다 내 거다요.
과학선을 그리워하는 사람도 있지만 밤까마귀의 교체는 설정상으로 괜찮은 세대 교체로 평가받습니다. 저도 나름 좋은 유닛이라고 생각하지만 가끔씩 과학선이 생각나긴 하지요.
저기, 사실 전 까막눈입니다.